피곤합니다. 하루 좀 쉴까? 이런 생각이. 어찌나 시끄러운지. 우리 새들은 진짜 지금도 들리시죠? 아침 운동 4일째. 제가 <laughs> 아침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근력이 상실된 관계로 또 습관을 기르는데 최소 평균적으로 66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6시에 나왔었는데요. 저희 아들이 엄마가 없다며 우는 바람에 오늘 조금 더 빨리 나왔거든요. 30분 빨리 나왔는데 운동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laughs> 저 아니고 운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다니. 저는 일어나자마자 씻지도 못하고 눈곱만 떼고 나와서 걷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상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6일까지 화이팅합니다. 안녕. 오늘은 아침 운동 5일째입니다. 아침 산책 6일째. 어젯밤에도 약간 주말이기 때문에 늦게 잠을 잤는데요. 오늘은 남편의 도움 받지 않고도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아침 산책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침 운동 7일째입니다. 어제부터는 걷기가 훨씬 좋아지고 있습니다. 원래 아침에 낮에 걸을 땐 전혀 이상이 없는데 아침에 걸을 때는 약간 불편감이 있었는데요. 어제부터는 그 부분도 많이 사라지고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월요일 아침이어서 그런지 조금 더 피곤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어제 저희 딸이 자면서 숙면을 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자주 깼어요. 그래서 그런지 피곤합니다. 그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침 운동 8일째 꼬박 제 지난주 화요일에 시작했는데 다시 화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운동을 갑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훨씬 덜 덥고요. 조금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운동 9일째입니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운동 10일째입니다. 어젯밤에는 우리 아들이 새벽에 잠시 일어나서 뒤척이는 통에 조금 피곤하지만 출발합니다. 어제부터는 콩콩콩 뛸 때 뛸 수 있을 정도 되었고요. 허리가 아파서 걷기가 조금 불편했었는데 지금은 콩콩콩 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운동 11일째. 오늘은 이제 열흘이 지나고 열하루째인데요. 일어날 때 약간 피곤했습니다. 그래도 계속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운동 12일째 주말 아침입니다. 토요일 아침인데요. 한 열흘 넘게 운동을 아침에 딱 30분 이상 걷다 보니까요. 되게 빨리 잠이 와요. 그래서 아직까지 잠을 더 많이 자게 하는 <laughs> 효과가 있지 않나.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녁에 일을 좀 많이 하던, 꼭 해야 되는 일을 밤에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 졸려서 막 졸면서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쨌든 어찌어찌 해나가고 있긴 합니다. 오늘도 신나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13일째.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들이 일찍 일어나 준 바람에 덕분에 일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신나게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14일째입니다. <laughs> 열대야로 매우 피곤한 저녁이 되었지만 또 출발합니다. 화이팅! 오늘은 운동 15일째입니다. 피곤하지 않았는데 약간씩 피곤해지더니 오늘은 정말 하루 좀 쉴까? 이런 생각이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얼굴에 뾰루지도 생기고요. 지금 피곤합니다. 그래도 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16일째. 날씨가 계속 더워서요. 피곤합니다. <laughs> 저희 집 산 밑에 여가지고요. 아침에 창문을 열어놓고 잤더니 새소리가 어찌나 시끄러운지. 우리 새들은 진짜 지금도 들리시죠? 새소리가 엄청 요란합니다. 새들과 함께 아침 운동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17일째, 벌써 17일이 다 오고 있습니다. 뽀로지도 조금 더 나아져 가고 있고요. 오늘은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날씨가 진짜 덥습니다. 저희 집이 산 밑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밖에서 너무 더워서 집에 오니까 시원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저녁에 너무 피곤해서 빨리 잠들었고 자다 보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laughs> 일어나서 다시 에어컨을 켜고 다시 좀 잠을 잤습니다. 네, 아이들 때문에 더 그랬는데요. 아이들은 덥다고 소리 지르고 저는 에어컨을 켜니까 추워서 이불 쓰고 잤거든요. 아무튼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18일째입니다. 날씨가 흐리죠? 날씨는 흐린데 더워요. <laughs> 계속되는 무더위로 피로감이 있으나 오늘도 운동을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19일째. 오늘은 너무 덥고 어제는 송별회가 있어가지고 이사가는 친구가 있어서 거기서 좀 늦게 왔고 12시에 다 돼서 잤는데 피곤합니다. 얼굴에 자국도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출발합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다고 하여 마스크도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 마스크 끼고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19일째. 매우 부시시하고 그래도 어젯밤에는 바람도 불고 시원하게 잔 것 같아요. 19일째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22일째입니다. 오늘은 아이들하고 놀러 나왔고요. 오늘도 달립니다. 오늘은 가족과 함께 달립니다. 화이팅! 운동 시작 21일째. 오늘은 휴가로 인하여 아이들과 함께 왔는데요. 어제 함께 해보니까 엄청 피곤하다는 <laughs> 찡찡찡찡 거리는 바람에 오늘은 조금 빨리 일어나서 저 혼자 갑니다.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22일째. 제가 제일 처음에 66일만 하면 습관이 된다. 평균. 그래서 66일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딱 3분의 1에 도달했습니다. 오늘은 운동 시작 22일째. 휴가도 끝났고, 저는 오늘부터 일상으로의 복귀입니다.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시작 23일째입니다. 관측 이래 최악의 더위라고 하는 요즘입니다. 덥지만 운동은 계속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늦었습니다. 알람을 못 들었고, 원래 알람 일어나기 전에 깨는데 <laughs> 오늘은 또 조금 늦게 출발합니다. 오늘은 운동 시작 24일째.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25일째. 평상시와 다르게 어둡습니다. 시간은 비슷한데요. 안개 때문인지 좀 시원해졌으면 좋겠는데 아침부터 푹푹 쉰다고 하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여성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생리가 시작된 날입니다. 잠시 고민했지만 66일을 온전히 채우기 위해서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26일째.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침 운동 27일째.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침 운동 28일째. 오늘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29일째. 오늘은 스캐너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1시간째 씨름하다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쉴까 하다가 그래도 나왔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시작 30일째입니다. 앞자가 3자로 바뀌는 날이에요. 여전히 매미는 시끄럽게 울고 있고, 저는 오늘 새벽에 일어나게 너무 빨리 일어나가지고 요새는 자꾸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30일 앞자리가 바뀐 멋진 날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31일째 빨리 나오는데 힘이 들고 다리에도 힘이 없고 고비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66일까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32일째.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조금 늦어서 빠르게 강도 높게 뛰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33일째. 제가 66일이 습관이 만들어지는 시간이라고 그래서 66일을 계획하고 아침마다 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딱 그 절반 33일째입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 34일째. 어둡죠? 이제 입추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해가 짧아진 것 같아요. 새벽에 똑같은 시간이어도 조금 어둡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35일째입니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36일째입니다. 되게 깜깜하게 잡히죠? <laughs> 세월이 매미 소리도 들리고요. 세월이 신기합니다. 같은 시간에 나와도 이제 어두워요. <laughs> 날씨는 여전히 더운데 너무 희한합니다. 어쨌든 오늘도 깜깜하지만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37일째. 진짜 어둡죠? 가로등 있는 데서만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시작 38일째입니다. 지금 현재 온도는 23도고요. 이거 보이시나요? 바람 부는 거? 이제 반팔이 추울 지경이에요. 하루 만에 달라진 변화입니다. <laughs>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39일째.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40일째. 앞자리가 오늘 또 갱신됐습니다. 시간이 빠른 것 같고요. 오늘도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41일째. 피곤하지만 어제와 약간 다른 느낌. 41일째입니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42일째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고 있어요.
다행히 저희 아파트에는 주차장이 넓습니다. 잠시 고민하였으나 주차장에서 걷고 뛰고 하자. 생각보다 주차장이 밝네요. 오늘도 주차장에서 운동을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43일째 오늘도 출발합니다. 운동을 하려고 일어난 아침은 아직까지는 힘듭니다. 오늘도 중간에 여러 번 깼더니 피곤하지만 매미 소리와 함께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44일째. 태풍이 온다 그래서 날씨가 깜깜하고 하늘에 구름도 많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합니다. 안녕하세요. 운동 45일째입니다. 비가 아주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주차장에서 운동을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깜깜해서 안 보이네요. 운동 46일째입니다. 태풍이 물러났는지 이제 비는 오지 않아요. 오늘도 출발합니다. 깜깜해서 얼굴도 안 보이지만 여기는 보일까요? 가로등 있는 데로 왔는데 운동 46일째 출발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운동 47일째입니다. 오늘도 태풍이 지나가서 날씨가 조금 더 환해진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48일째. 오늘도 약간 보슬보슬 비가 와서 주차장에서 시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 보여가지고. 운동 49일째, 9일째 오늘도 출발합니다. 깜깜해서 이제 가로등 밑에서 찍어야 돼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50일째. 상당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날씨가 태풍 비가 많이 온다고 했는데 바람은 많이 불고 있는데도 막 구름이 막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하늘은 밝아 보이는데 <laughs> 주변은 어둡습니다. 50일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침 인사를 나누고 다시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51일째. 아침에 갑자기 우리 아들이 엄마 가지마 이러는 바람에 시간이 좀 필요했지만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52일째 오늘도 출발합니다. 오늘도 역시 깜깜하고 깜깜해서 힘이 들지만 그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53일째입니다. 오늘은요 좀 늦잠 잤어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뛰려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시작 54일째입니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55일째입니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56일째. 오늘도 깜깜하지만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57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58일째입니다. 오늘도 깜깜하지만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59일째입니다. 어제가 59일째고 오늘은 원래는 날짜를 앞자리를 바꾸는 날이었어야 되는데요. 어제 저희 아들이 엄청 아팠어요. 새벽에 갑자기 열이 나서 운동보다 아들이 소중하니까요. 아들을 케어하고 오늘 다시 나왔습니다. 하루 어떤 일 때문에 좌절된다고 해서 그 다음 날부터 에이 다 필요 없어 이제 안 해 이렇게 하시면 <laughs> 안 되니까요.
급한 일 마무리했으니까 오늘도 살짝, 사실은 새벽에 조금 못 자긴 했는데 병도 앓았고 병원도 갔다 왔고 오늘은 주말이어서 신랑도 집에 있으니까 남편에게 단단히 얘기를 하고 저는 아주 잠깐 달리러 나왔습니다. 오늘 59일이라고 해야 될지 60일이라고 해야 될지 헷갈리지만 59일로 갑니다. 59일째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시작 60일째입니다. 드디어 앞자리가 또 바뀌었습니다. <laughs> 이제 습관을 기르는 66일에 6일 남았습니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61일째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62일째, 이제 66일에서 4일 남았습니다. 운동 습관은 잘 만들어졌을까요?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63일째입니다. 점점 깜깜해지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시작 64일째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틀 후에는 목적한 66일이 완성됩니다. 오늘도 깜깜하지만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동 시작 65일째입니다. 이제 습관을 만드는 66일에서 하루 남았네요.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바람이 많이 부는 오늘은 운동습관 66일째 마지막 날입니다. 66일 동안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어제는 저희 딸의 밥 모임 놀이가 있어가지고 집 10시 넘어서 오고 11시 반, 12시가 다 돼서 잠이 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오늘은 약간 늦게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토요일이고 남편에게 조금만 더 집에 있어 달라고 부탁을 하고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66일 동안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중간에 아, 이게 포기해야 되나 싶은 날들이 지나고 나니까요. 오늘은 그래도 66일 동안 꾸준히 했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중간에 저희 아이가 아파서 하루 쉬었었잖아요. 그래서 아, 운동할 수 있는 게 아이들이 아프지 않아서였구나. 아이들이 아프지 않았던 것도 너무 감사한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계절의 변화를 느낀다는 것도 좋은 일이었던 것 같아요. 여름 지나고 이제 가을이네요. 각자 저도 계속 계속 운동을 하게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하고 싶은데 주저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요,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